자, 1번 고난도 문제입니다. 그림 가는 수소기체 방전관 스펙트럼이고요. 특징적으로 수소기체는 가시광선 영역에서 딱 이렇게 4개의 선이 보여요. 얘는 수소. 그 다음 하나는 방출 스펙트럼이고 하나는 흡수 스펙트럼이네요. 자, 이때 나와 다는 별 A 또 성운 B의 스펙트럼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겁니다. 좋아요. 그러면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. 기역 보면 나는 B의 스펙트럼이다 라고 돼 있어요. 나가 보니까 방출 스펙트럼이고요. 이런 경우는 온도가 높은 거죠. 이러면 방출 스펙트럼에서 보통 별은 연속 스펙트럼이 나타나지. 근데 여기는 선 스펙트럼이 나타난 거 봐서는 이 별 A에서 내놓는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보기는 힘들잖아요. 그 별 A 거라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이거는 성운이 내놓는 스펙트럼이라고 판단하는 게 옳습니다. 그리고 이런 성운의 경우는 발광성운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니은 보면 다의 흡수선을 만든 기체의 온도는 A의 표면 온도보다 낮다라고 돼 있는데 별 자체 핵에서부터는 연속 스펙트럼이 나와요. 그런데 태양도 마찬가지야. 근데 이게 복사층 거치면서 대기, 별의 대기를 지나게 되면 대기에 있는 기체들이 그 안에 있는 에너지를 빼먹는단 말이야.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이런 형태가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태양의 스펙트럼을 봐도 우리가 태양의 스펙트럼이 연속이다라고 하잖아요. 아니에요, 사실은. 그 안에는 프라운호퍼선이라 그래서 여러 개의 흡수선들이 보입니다. 아주 미세하게 보여요. 그거 발견한 사람이 프라운호퍼야. 그래서 정확하게는 태양에서부터 오는 빛을 딱 봤을 때 스펙트럼을 보면 그거는 흡수 스펙트럼입니다. 그래서 얘가 별이고요. 그럼 대기, 표면 온도보다 낮다. 그러니까 먹었잖아요. 까만 선이 있는 거 먹은 거거든, 에너지를. 그래서 이거 니은도 맞습니다. 디귿 보면 나와 다에 나타난 선의 개수를 비교했을 때 A와 B 중에 어느 곳에 더 많은 종류의 원소? 원소요? 선의 개수만으로는 불가능하죠. 선의 개수만으로. 지금 여기 보면 수소가 4개의 선을 갖는다. 그럼 원소가 몇 개라고 판단할 거야? 이것도 아니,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 왜냐하면 어차피 모든 원소들은 이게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게 일종의 여러분 중학교 때 배웠던 불꽃 반응이에요. 전자 때문에 나타나는 반응이고요. 이 불꽃 반응이 금속만 한다는 건 중학교 때 잘못 배운 거야. 모든 원소들은 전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불꽃 반응을 해요. 그러니까 말이 쉬워서 불꽃 반응이지 이렇게 스펙트럼이 나온다는 얘기, 에너지를 먹으면. 그러니까 그걸 봤을 때 선의 개수만 가지고는 원소의 종류를 구분할 수가 없어요. 위치하고 선의 개수하고 이런 걸 다 봐야 됩니다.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. 그래서 정답 골라주면 4번입니다.